안녕하세요. 성경통독 육십삼 일차 신명기 십이 장에서 십사 장 말씀입니다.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제사는 반드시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에서 드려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 가나안 문화를 따르지 말고 제사장 나라의 법대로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제사자가 반드시 예물을 가지고 제사장의 도움을 받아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에서 제사를 드려야 제사장 나라의 합법적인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법이요입니다. 신명기 십이 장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에, 어, 네 번이나 반복해서, 어, 그곳을 강조합니다. 어, 한편 하나님께서는 또 하나의 중요한 법을 주시는데 그것은 제사자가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에서 너무 멀리 살면 제사 장소 근처에서 제사 제물을 돈 주고 사라는 법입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제사자들을 위한 배려의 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후 예수님 당시에 이 제도를 악용한 사람들로 인해 예수님의 성전 청결 사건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 성전을 찾아와 기도하는 이방인의 뜰을 강도의 소굴로 바꿔놓은 예루살렘 성전의 대제사장들의 악행을 보시고 크게 분노하시며 화를 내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비씨 팔 세기 북이스라엘의 멸망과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과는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움직이는 성막 오백 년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 즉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장소가 계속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 천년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고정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전 천년 동안에는 어느 곳에 살든지 심지어 나라가 한민족 두 국가로 나뉘었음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제사드리며 절기를 지켜야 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 사후 북이스라엘을 세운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 법의 정면으로 대항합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에 대한 중요성을 간과하여 자기 마음대로 제사 드리는 장소를 변경하고 더 나아가 제사장을 세우는 법과 절기까지도 변경하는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결국 여로보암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므로 다윗의 길과 대비되는 여로보암의 길을 만든 악한 사람으로 성경에 기록됩니다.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제사 드리는 자는 혼자가 아닌 가족과 종들과 레위인들과 함께 먹고 함께 기뻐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 나라에 주신 법에 의하면 하나님께 예물을 가지고 나온 제사장은 가족과 함께 노비와 함께 지파별로 흩어져 거주하는 레위인들과 함께 먹고 어, 기뻐해야 했습니다. 제사장 나라 백성들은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반드시 레위 지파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레위 지파 사람들에게는 땅의 분깃이 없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 제물의 일부는 제사자의 가족들과 노비는 물론 레위 지파 사람들과 함께 먹으라고 정해주신 것입니다. 신명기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겠습니다. 더 나아가 제사장 나라 백성들은 음식에 대한 규례들도 레위인들에게 배워 정한 음식을 먹어야 했습니다. 네 번째 포인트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이적과 기사를 통한 유혹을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짓 선지자들의 이적과 기사를 통한 유혹에, 유혹에 조심할 것을 미리 경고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의 유혹을 경계하라고 말씀하시며 가장 믿을 만한 대상으로부터 유혹이 올 것이지만 그때 단호히 끊어야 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 모세는 다음과 같이 가르칩니다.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하사 너희를 시험하시니라. 신명기 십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포인트입니다. 십일조는 범사에 복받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시작한 십일조를 이제 모세를 통해 제사장 나라 법으로 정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십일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제일 십일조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분깃입니다. 둘째, 제이십일조는 십일조를 한 이후 남은 것에서 십일조를 드려 보통은 감사 축제로 사용하고 매 삼 년마다 구제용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면 첫째, 하나님께서 손으로 하는 범사의 복을 주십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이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겠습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하늘의 복을 주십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입니다. 셋째, 하나님께서 흉년이 없도록 해주십니다. 말라기 삼 장 십일 절입니다. 넷째, 땅이 아름다워져서 이방인이 복되다 할 것입니다. 말라기 삼 장 십이 절입니다. 십일조는 하나님께 복받은 자녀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함으로 바치는 믿음의 행위라는 놀라운 사실이 되겠습니다. 어, 건강하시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